바쁘시니까 바로 알려드릴게요. 정리되고 꺼내기도 쉬워요. 왜 말린 양말은 항상 한 짝씩 없어지는 걸까요? 원래 양말은 이렇게 접는 거였어요. 반팔 접는 법을 배워보세요. 이 접는 법을 익히면 반팔이 아무리 많아도 두렵지 않아요. 세련된 여성들이 선호하는 옷 접는 법인데 남녀 옷을 이렇게 정리하면 옷장이 순식간에 깔끔해집니다. 셔츠 접는 법은 옷깃이 반듯하게 유지되고 보기 좋으며 공간도 절약됩니다. 원피스 접는 법은 이렇게 접으면 주름도 줄어듭니다. 폴로 셔츠 접는 법도 있는데 이렇게 접으면 옷깃이 변형되지 않아요. 주름치마 접는 법을 사용하면 옷장이 더 이상 지저분하지 않을 거예요. 두꺼운 스웨터 접는 법도 있어요. 이렇게 접으면 더 이상 어지럽지 않아요. 후드티 접는 법은 후드티를 책처럼 접어서 더 이상 공간을 차지하지 않게 해줍니다. 말랑말랑한 이너웨어 접는 법은 이렇게 접으면 옷장이 더 이상 엉망이 되지 않습니다. 청바지는 저처럼 이렇게 접으면 반듯하고 흩어지지도 않아요. 캐주얼 바지 접는 법은 이렇게 간단해요. 잠옷 접는 법은 반듯하게 접어서 한 번에 한 세트씩 꺼낼 수 있어요. 스타킹 접는 법은 이렇게 접으면 공간을 절약하고 엉키지도 않아요. 출장이나 여행할 때 세트로 된 옷들을 이렇게 수납하면 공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어요.